안녕하세요. 도쿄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일본에서 최근 벌어진 정말 이상한 쌀 시장의 움직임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상황은 이렇습니다. 쌀이 없어서 못 산다는 말이 돌던 일본에서 갑자기 어느 날을 기점으로 슈퍼의 고급 브랜드 쌀이 산더미처럼 등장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정부가 저가의 비축미 공급을 시작합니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이 현상은 단순한 공급 회복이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바로 타이밍이었습니다. 정부가 저렴한 비축미를 시장에 푼 직후 그동안 안 보이던 고급 브랜드 쌀이 갑자기 대량으로 등장한 겁니다. 소비자들 사이에서는 아니, 쌀 없다고 하더니 왜 이렇게 많아졌어? 정부가 풀기 전엔 숨겨놨던 거야? 라는 의심의 목소리가 이어졌죠. 그래서 이 사건 단순한 우연은 아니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 현상을 처음 본격적으로 지적한 건 전 PRESIDENT 편집장이자 작가인 오구라 켄이치 씨입니다. 그는 말합니다. 이건 일본 쌀 유통 시스템의 구조적 문제를 드러낸 사건이다. 그 말은 무슨 뜻일까요? 먼저 정리해봅시다. 2024년 일본은 기후 이상, 해충 피해, 수확량 감소로 인해 쌀 생산이 크게 줄었고 특히 고급 1등급 쌀의 비율이 급감했습니다. 당연히 쌀값은 급등했고 소비자 입장에서는 비싸고 품질도 별로고 재고도 없다는 삼중고에 시달렸습니다. 그런데 2025년 5월 말 고이즈미 신지로 농림수산대신이 움직입니다. 정부가 보유한 저가의 비축미를 입찰 없이 가격 조정 방식의 계약으로 대량 공급하기 시작합니다. 가격은 5kg당 2,000엔 수준. 매우 저렴하죠. 그리고 그 직후 슈퍼에서 평소 구하기 어려웠던 고급 브랜드 쌀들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정답은 쌀을 숨기고 있었던 유통업체들 때문일 가능성이 큽니다. 일본의 쌀 유통은 JA농협, 도매상, 수탁업자 등 복잡하고 닫힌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오구라 씨는 말합니다. 그들 중 일부는 쌀 가격이 더 오를 걸 예상하고 비축미가 풀리기 전까지는 고가 유지가 가능하다고 보고 일부러 쌀을 시장에 내놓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정부의 비축미 공급 발표로 시장에서 이젠 가격 떨어진다는 분위기가 형성되자 갑자기 쌓아두었던 브랜드 쌀을 한꺼번에 방출한 거죠. 일종의 가짜 품절 가격 방어 타이밍 방출 시나리오입니다. 실제로 쌀 도매가도 급락했습니다. 2025년 6월 초 주요 브랜드 쌀의 도매 가격이 2주 만에 약 20% 하락했고 도매상 간 거래량도 크게 줄었습니다. 시장의 반응은 즉각적이었습니다. 지금 안 팔면 손해본다는 심리가 퍼진 거죠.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이번 현상은 일시적인 것이고 구조는 하나도 안 바뀌었다. 일본 쌀 시장의 구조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1. JA농협 중심의 유통 독점 구조. 2. 생산 조절 정책 유지. 3. 해외 쌀에 대한 높은 관세로 외부 경쟁 차단. 4. 도매 유통 과정의 불투명성. 예를 들어 농협이 농가에 제시하는 가불금은 이미 높은 수준으로 고정돼 있습니다. 정부가 비축미를 풀어도 농협 측은 자신들이 공급할 양을 줄여 실질적인 시장 물량을 조절해버릴 수 있다는 거죠. 게다가 쌀 수입은 고관세로 완전 봉쇄되어 있어 국제 가격 경쟁도 없고 일본 내에서는 기존 구조가 쉽게 깨지지 않습니다. 다시 돌아가 보죠. 왜 품절이라던 쌀이 갑자기 산더미처럼 나왔나? 그 이유는 시장에 풀렸던 게 아니라 애초에 안 풀고 있었다는 정황이 의심된다는 점. 소비자는 분노합니다. 지금까지 우리한테는 없다고 했으면서 정부가 움직이니까 갑자기 쏟아지다니. 하지만 농가와 소비자 모두 서로 탓만 하면서 손가락질할 문제가 아닙니다. 이 문제의 핵심은 소비자와 농가 사이에 있는 중간 유통구조, 그리고 정부 규제와 보호에 안주한 비효율적인 농정 시스템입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기회에 일본 농업 시스템은 진지하게 다시 설계돼야 합니다. 농가가 더 자유롭게 판매할 수 있도록, 소비자가 더 투명한 정보를 접할 수 있도록, 농협과 유통 경로가 더 경쟁력 있게 바뀔 수 있도록 진짜 변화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고이즈미 장관의 이번 비축미 방출은 결과적으로 일시적인 가격 안정은 유도했지만 이 구조를 바꾸는 데는 아직 한참 모자랍니다. 여러분은 이 사태 어떻게 보셨나요?
혹시 한국에서도 비슷한 느낌을 받은 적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도쿄의 구조적인 문제를 있는 그대로 전해드리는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도쿄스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